벌레 물렸을 땐 둥근머리 둥근머리 긁지 마요 상처나요 둥근머리 발라요.
온가족 벌레 물렸을 땐 버물리. 현대약품.
아기들 같은 경우는 영양제도 많이 먹잖아요. 뭐 철분제도 먹고 뭐 아연도 먹고 유산균제도 많이 먹는데 그런 거 같이 먹어도 해열제를 먹어도 상관이 없을까요?
네네. 음. 네, 전혀 상관없습니다.
어, 음,
식사랑도 상관없고요. 이제 뭐 다른 약이나 음식에 이제 영향을 서로 받지 않는 약들이기 때문에 이제 편하게 먹이시면 되는데 대신에 이제 평소에 토를 많이 한다든지 설사를 많이 하는 것처럼 이제 위장이 약한 아기들 있죠.
음, 그렇죠.
그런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엔세이드를 먹여버리면 위장에 장애가 올 위험이 조금 더 높으니까요.
오.
뭐 분유를 조금 같이 먹이신다든지 하면은 그런 위장 부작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흔히들 말하는 밥 먹고 약을 먹어야 된다. 뭐 약간 <laughs> 예.
아, 그렇죠. 네, 그 맥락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아기들 같은 경우 이렇게 이 조제약이 이게 타가지고 막 흔들어서 먹이잖아요.
네네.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아기들 키우신 분들은.
네.
이게 먹이는데 이제 반쯤 먹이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뱉는 애들이 있어요.
네.
그럼 그때는 다시 그 용량을 맞춰가지고 제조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그래도 입안에 좀 들어가 있는 약이 있잖아요. 뭐 아무리 뱉었더라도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네. 일단 완전 꿀떡 삼켰을 때를 이제 말씀드리면은 완전 꿀떡 삼켰는데 30분 안에 다시 토했다.
음, 음,
많은 양을 토했다? 그러면은 같은 양을 다시 먹이는 게 맞습니다. 그냥 앞에 먹인 건 아예 흡수가 안 됐다고 생각하시고 다시 먹이면 되는데 만약에 30분이 지나서 토를 했거나 아니면 30분 이내에 토를 했는데 너무 조금만 토했다.
예. 어, 음, 음, 음.
그러면 흡수가 다 됐다고 보기 때문에 더 안 먹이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먹이다가 뱉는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거는 원래 한 만큼 다시 먹이셔야죠.
그래요? 아, 다시.
<laughs> 네.
근데 아기들이 그렇게 가만히 있지는 않아요.
네.
이렇게 딱 입 넣고 쫙 짜는데 하면 이제 다 나오거든요.
네네. 아, 그럼, 음, 저도
<laughs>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아기 키우신 분들은. <laughs> 쓴 약을 잘 먹게 하는 방법. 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은.
생약 저만의 노하우. 저는 일단 아기를 안 키워봐서 <laughs> 저만의 노하우는 없고 <laughs> 저만의 노하우는 없고 그냥 주위에 아기들 키우는 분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시럽 같은 경우에 그냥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먹이면 이렇게 다 쳐버리니까 이제 그냥 음료수처럼 이제 길쭉한 통에 넣어주면은 자기들이 그냥 쪽쪽쪽 빨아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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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어른들도 쓴 약은 먹기 싫어하기 때문에 아기들한테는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저 그러면 주스에다가 섞어가지고 먹이는 경우는
주스 자체의 맛이 있는데 이제 시럽도 약간 인위적으로 단맛을 넣잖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 이제 더 맛이 더 이상할 것 같기도 합니다.
아, 그렇겠네요. 예.
네. 근데 이제 따뜻한 뭐 분유나 이런 데 섞어서 먹이시는 거는 괜찮습니다.
음, 음, 음,
주스는 사실 이제 맛은 잘 모르겠고 시다 보니까 그런 특히 엔세이드 같이 위장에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약이랑 신 주스랑 같이 들어가면 더 좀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렇군요.
그래서 굳이 섞어서 먹이셔야겠다면은 분유에 섞어서 먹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그 해열제 하루 최대 복용량이 있다고 알고 있어요. 혹시 그 부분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한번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 아세트아미노펜인 경우에는 애기들은 몸무게가 하도 다양하니까 1kg당으로 계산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세트아미노펜인 경우에는 1kg당 하루에 총 75mg까지, 그까지가 이제 최대량이고요.
음, 음, 음,
이제 NSAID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부프로펜이랑 덱시부프로펜 이렇게 두 가지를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부프로펜인 경우에는 1kg당 한 번 먹일 때
음, 음. 10mm. 음, 음,
10mg이 최대량이고, 덱시부프로펜 같은 경우에는 1kg당 한 번에 7mg까지가 최대량입니다.
음.
근데 이걸 사실 이제 외우시는 거는 사실 너무 힘든 일이니까, 아, 나이나 킬로그램을 고려를 해야 되는구나, 이 정도 개념을 가지고 계시면 그때그때 조심하시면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어렵죠. 어, 음, 음. 그러니까 열이 안 내린다고 계속 먹이는 건 안 좋다.
그렇죠.
음,
내가 아기 몸무게나 이런 거에 따라서 최대량을 신경을 써야겠다.
음,
이 정도 개념을 가지고 그때그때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외우는 것보단.
예, 그럼 보다가 보면은 아까 뭐 병원 얘기도 나왔는데 열이 안 떨어지면 병원을 가야 된다. 그럼 병원을 가면 해열 주사라는 게 있어요. 저도 그건 알고 있는데 그 해열 주사가 뭔지, 해열 주사를 뭐 맞으면은 확 뭐 이렇게 뭐 약을 먹는 것보다 더 좋은 건지 한번 그것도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주사가 있기는 있어요.
음, 음.
있기는 있는데 그게 다 나라에서 보험으로 인정을 안 해줍니다.
아, 비급여구나.
네, 비급여입니다. 비급여. 비급여라는 거는 나라에서 그 약의 비용 효과적인 측면을 인정을 안 한다는 뜻이에요.
음,
이게 이 아이, 이 열나는 아이에게 이 주사가 꼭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은데, 그거는 이제 나라에서 마음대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약에 대한 특징을 보고 그거에 따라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이제 그런 결론이 나왔냐 하면은 아세트아미노펜이나 엔세이드나 똑같은 양을 먹든지 주사로 맞든지 효과가 똑같아요.
음, 음, 음,
효과가 똑같아요. 주사로 맞는다고 해서 더 적은 양을 맞는 것도 아니고 똑같은 양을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 효과는 똑같고요.
음.
대신에 그 약효가 나타나는 시간은 조금 짧긴 짧아요.
아, 주사로 넣는 게?
네, 주사로 하는 것보다 주사로 맞으면은 그 효과가 한 3분에서 10분 사이 그 정도의 사이에서 효과가 나타납니다.
음, 음.
하지만 보통 이제 열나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에는 대부분 집에 계시다가 열이 나서 병원으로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차이가 크지 않아요. 집에서 당장 먹는 약을 먹이는 것과 병원에 와서 대기하고 또 처방받고 뭐 혈관을 잡아서 주사를 놓고 하는 그 모든 처치 과정의 시간을 다 합치면은 야- 집에서 아예 약을 먹는 게 효과가 더 빨리 나타나는 걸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해열 주사를 와서 이제 맞으시는 것보다는 집에 해열제가 있으면 그걸로 응급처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하지만 대신에 아기가 너무 아파서 탈수 현상이 일어나 있다.
그렇죠.
그러면 열이 잘 안 떨어집니다. 네.
탈수 증상이 있으면은
네, 탈수 현상이 일어났으면. 근데 아기들이 열나서 아프면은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음식이나, 그쵸, 못 먹죠.
못 먹죠.
그럴 경우에는 병원에 와서 뭐 수액을 맞아서 아기들 몸 안에 있는 수분을 늘려주면은 열이 좀 더 빨리 떨어지는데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음, 음, 음. 그럼 그때 공복이니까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약을 먹는 게 맞네요.
어, 네네.
아까 배웠습니다.
<laughs> 아, 응용 잘하시네요.
<laughs> 예.
<laughs> 네.
예, 여러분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네.
저희가 좀 이렇게 답글 남겨주실 거죠?
어, 네.
댓글이 남겨져야 될 텐데 <laughs> 여러분들 많이 남겨주시고요. 혹시 그러면은 뭐 이렇게 끝을 내도 되겠죠? 뭐 더 다 얘기했죠?
네. 네.
전 질문 다 해가지고 이제 질문이 없습니다.
네, 저도 다 했습니다.
이제 질문이 없어요.
네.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그럼 오늘 이렇게 해열제에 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저희 채널이 좋아요와 구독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눌러달라고. 예, 약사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저희가 끝 인사가 예, 건강하세요 이거예요. 제가 하나 둘 하면 건강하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하나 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병원 약사를 알고 계신가요? 병원 약사는 환자의 처방약을 검토 및 조제하고 약을 무균 환경에서 안전하게 조제하며 효과적인 약물 사용을 위해 복약 지도를 합니다. 또한 의사, 간호사와 함께 팀을 구성하여 약물 부작용을 관리하고 약품 정보를 제공하여 환자별 맞춤 치료에 참여합니다. 효과적인 약물 치료로 환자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는 병원 약사는 입원부터 퇴원까지 함께합니다.